자, 빠르게 삼 강 돌아왔고요. 자, 다음 문장 봅시다. 자, as a fire surrounded him. 불꽃이, 불이 그를 둘러싸면서 surround 둘러싸다. Das closed eyes and tried to breathe from the thin layer of oxygen that remained near the ground. 어, 길다. 다시 눈을 감았다. And tried 병렬이지. Try closed. 뭐하러 노력했어요? Breath 숨쉬기로. 자, 어디서부터? From the thin layer. 얇은 층의 산소. 근데 그 얇은 층의 산소가 that remained 남아있다. Near the ground. 땅 가까이에 남아있는. 자, 이렇게 잘 묶어주세요. 얘부터 얘까지가 옥시즌 얘를 꾸며주고요. 네, thin부터 여기까지가 from 뒤에 오죠. 그치. 눈을 감고 숨 쉬려 노력했어. 땅 위에 남아있는 얇은 산소층으로부터으로 숨쉬기 위하여. 자, severe painful minutes. 아, several. 자, 몇 개의 minutes라는 거 모르죠? 몇 분간의 아주 고통스러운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And that survived the fire. Survive가요, 삼형식이에요. Arrive, 아니 arrive 아니다. Reach, 도달하다. Marry 등과 같이 목적어가 바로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survive the fire, 불로부터 살아남았다. Unharmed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 보이죠? And he was unharmed 쓰세요. 분사구문. Harm이 다치게 하다인데 수동태에다가 not 붙었죠? un이니까, un이니까 unharmed는 다치지 않은 채로. 슬프게도 with the exception of two men who found shelter in a small crack in a rock. 이거 통째로 외워야 됩니다. With the exception of까지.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of 이후 것을 제외하고예요. 두 명을 제외하고 통째로 여기 who found shelter 은신처, 보소를 발견한 그 사람들을 제외하고 어디서? In a small crack in a rock. 바위의 갈라진 틈, crack이요. 쪼개다, 크래커 뭐야? 쪼개 먹는 과자죠? 잘 쪼개지는 과자. 그래서 쪼개다, 갈라진 틈 등을 말해요.
자, 바위에 갈라진 틈에서 shelter를 찾아낸 두 사람을 제외하고 all of the other men, 다른 모든 사람들이 died in the awful fire, 그 무시무시한 불 속에서 죽었답니다. 분사구문 계속 나오죠. When they were chased를 줄여서 when they 지우고 were 피피인데 pp 수동태죠. 얘 무시하고 chased만 남겨서 자, frightening, 아까도 frightening 나왔었는데 fright가 겁, 얘를 frighten 분사로 만들어요. 아, 얘를 어이구야, 이런 실수. 분사는 동사지, 동사. 오타가 있네요. 얘를 동사로는 겁주다고요. 자, 얘가 분사죠. frightening, 겁을 주고 있는, frightened, 겁에 질린, 무시무시한 겁에 질린. 그래서 얘가 명사, 얘가 동, frighten이 동사. 내가 아마 얘가 분사로 여기다 적어놨었나 봐요. 좀 이게 이 년 전에 만든 거라서요. 자, frightening 겁에 주는, 겁에 질린. The men could only think about, 그 남자들은 단지 뭐가 가능했을까요? 생각하는 것. Their desperate need, 그들의 절박한 요구. 어떤 to escape, 탈출하고자 하는. 해석되죠? The panic, 그 공황 상태가 멘붕이 narrow their thoughts, 동사로 쓰였죠. 좁혔다. 그들의 생각을. to는요 어디 어디로. 그래서 narrow 목적어 to, 생각을 어디로 좁혔어요? The most basic instinct, 가장 근본적인 본능으로 좁혔어요. 쉼표 which. 그런데 그것은 뭐였냐? 그것은 to run away from the flames. 자, 이게 지금 the most basic instinct가 이걸 의미하지. 자, 같죠? 노란색 것들이 본문에서 밑줄친 이게 의미하는 것이 뭐다? 요거죠. 자, which 요 basic instinct가 which에 오죠. 그 기본적인 본능은 was 뭐였냐? To run away. To 부정사가 보어로 왔죠. 주어 동사 뒤에. 다음에 이거 또 나왔네요. That moment, 그 순간은 must have been frightening. 무시무시한 것임에 틀림이 없어. 아까 말했, 어, 이 강 때 말했죠. 과거의 일에 대한 나중에 생각, 의견, 후회 등등. 추측이죠, must니까.
Frightening 했으면 틀림이 없어요. 다찌에게도 역시. Unlike는 누구누구와는 다르게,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그러나 이러고 연결사 문제 나올 수 있죠. 그러나 다찌는 was able to 가능했어요. Resist instinct. 이것도 봐봐. 삼형식이야. 그래서 이거를 저항해요. Survive, 뭐 fight 등등. 삼형식처럼 안 보이는데 삼형식인 거 보이죠? 그 본능에 저항하는 거. 삼형식 목적어. And remain calm. 그 평정심을 remain 아까 남다? 평정한 평온한 상태로 남아있는 것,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 Remain 남는 거니까 유지하는 것도 되겠죠. 평정을 유지해. 그게 가능했어. He turned to his reason. 그가 몸을 돌렸어요. 여기에는 공포심이 있지만 그 공포심으로서 몸을 돌려서 그의 이성, 그의 맨정신 멀쩡한 이성으로 몸을, 몸을 돌렸고요. 자, 어, 줄 길게 했는데 이게 뭐냐면 바로 reason. Reason을 의미하는 게 이거죠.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reason에 대한 해설이에요. 그가 이성으로 돌렸는데 그 이성은, 이성이란 뭐야? The part of conscious mind. 의식적인 생각의 일부. 아, 의식적인 생각, 그 의식적인 생각의 부분이야. 그 뇌에서 감정도 있지만 의식적인 생각인 부분이에요. 그건 어때? 그, that is capable. 가능해요. Of deliberate and creative thinking. 사려 깊고 창의적인 생각이 가능한 의식적인 정신의 분야. 그게 바로 이성인 거죠. 다시 말하면 he focused in finding a new solution. 그는 집중했어요. Focus on 어디에? 새로운 답을 찾는 것에 집중했어요. 좀 되게 문맥적으로 중요한 게 많이 나오죠? Like Darcy's case, 다찌의 경우처럼 brilliant ideas can be brought. 뛰어난 아이디어는 be brought, bring, 가지고 와질 수 있다, 가져와질 수 있다, 끌어올 수 있다. 어디로부터? When regulate our emotions. 우리의 감정을 조절할 때. 여기 when 대신 if 넣으면 그래도 돼요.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대신에 when 나왔죠? 우리의 감정을 조절할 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다. We can use our reason. 우리는 우리의 이성을 사용할 수 있어. 왜? 어디, 어떻게? To reach creative solution. Reach 나왔다. 삼형식 목적어 바로 나와요. 전치사 없이 창의적인 생각에 도달하기 위하여 이성을 활용할 수 있어요. In any crisis. 어떤 위기에서. Don't be frozen by panic. 패닉에 의해 얼어붙지 마세요. 쫄지 마. When you face a difficult problem. Face가 얼굴을 마주하는 거지. 그래서 직면하다, 맞닥뜨리다. 대신에 step back, 물러서서요. Turn your attention, 돌려요. 주의를 돌려. 어디에? Possible solution, 가능한 해결책으로 주의를 돌리세요. 공포심에 젖지 말고. In this way, in 생략돼 있죠? 이런 방법으로 you can come up with ideas. 또 나왔다. 생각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That may help you. 그런데 그 생각은 주격 관계되는 거죠? 그 생각은요, may help you, 널 도와요. Deal with the situation. 오형식이지? Deal with, 대처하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공부 잘하세요.